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키즈. 10, 9, 8, 7, 6, 5, 4, 3, 2, 1, 큐맨!
베델 홀리키즈 친구들, 홀하이 큐맨이에요. 안녕 친구들. 어디 아프냐고? 내가 오늘 아침에 밤을 까먹으려고 하다가 가시에 찔렸지 뭐야. 아프다. 친구들, 혹시 이렇게 아플 때 나으려면은 뭐가 필요할까? 어? 약이 필요하다고? 이걸 바르라고? 알았어, 잠깐만. 고마워, 친구들. 아, 친구들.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아플 때 약을 바르잖아. 그러면 영혼이 아플 땐 나으려면 뭐가 필요할까? 어? 어? 그건 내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냐고? 바로 예수님이 필요해. <laughs> 무슨 소리냐고? 아마 필사 말씀 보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필사 말씀, 누가복음 5장 17절에서 26절 말씀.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실 때 갈릴리와 유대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과 율법학자들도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하셔서 사람들을 고쳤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왔습니다. 이들은 병자를 데리고 가서 예수님 앞에 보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데리고 갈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환자를 침상에 누인 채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매달아 내렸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친구여, 네 죄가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데 하나님을 모독하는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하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기한 일을 보았다. 누가복음 5장 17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몸도 치유해 주시지만 그 환자의 죄로 인해 아프고 죽어있는 그 영혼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 중풍병자의 몸과 영혼을 치유해 주셨을까? 예수님은 주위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이시려고 한 의도도 있으셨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에 감동하셨기 때문이야. 오늘 chant 말씀 보면 알 수 있을걸? Chant 말씀, 누가복음 5장 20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Chant 말씀, 누가복음 5장 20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5장 20절.
누가복음 5장 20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받았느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5장 20절.
누가복음 5장 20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우리 친구들도 아프고 힘들 때 예수님께 나아가 봐. 그리고 예수님께 우리 친구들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을 믿고 맡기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치유해 주실 거야. 그리고 주위에 아프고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면 어떨까? 마치 중풍병자를 데려온 친구들처럼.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친구 모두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치유함 받았으면 좋겠어. 그럼 다음 주에 만나. 안녕!